어, 저희 영화는 일 년 반 정도 전에 촬영을 이미 완료했고요. 그때 당시에는 코로나가 이렇게까지 길게 이어질 줄 몰랐어요. 그래서 저희 꼭 무대 인사할 때 오다기리상이랑 이케마츠상, 이시이 감독님까지 같이 무대 인사하자라고 헤어지고 여태까지 못 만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슬프긴 하지만 저희가 그분들의 몫까지 함께 이 굉장히 독특하고 유니크하면서 따뜻한 영화를 이제 국내에서 많은 분들께서 보실 수 있게 열심히 홍보를 하겠습니다.